안녕하세요. 리포터 김영주입니다. 제가 오늘 가방도 둘러맸고요. 이 모자까지 썼습니다. 제가 어디 갈지 대략 짐작 가시겠어요? 바로 등산? 아닙니다. 등산 가지 않고요. 제가 오늘 갈 곳은 바로 안양에 숨어있는 그런 문화 유적지를 찾아서 갈 건데 제가 갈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이곳입니다. 굉장히 많죠? 오늘 안양 속에 있는 문화 유적지를 찾아서 역사와 전통이 살아 숨쉬는 곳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출발하실까요? 출발! 이곳은 안양시 석수동 삼성산에 위치한 삼막사라는 절입니다. 삼막사는 안양예술공원에서 1시간 정도의 거리에 있는데요. 삼막사는 677년 원효대사가 암자를 짓고 수도한 것이 기원입니다. 신라 말에 도선이 중건하고 관음사라 불리기도 했지만 고려태조가 중수하고 삼막사로 고쳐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남할 산막이라 하여 남서울의 수찰로 서울 주변 4대 명찰의 하나로 꼽혔다고도 전해집니다. 와, 제가 지금 안양 삼막사 위에 올라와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유적지를 탐방하기 굉장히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안양의 삼막사는 안양의 유적지가 더 많은 곳이 있는데 제가 더 자세하게 소개해드릴게요. 조선 고종 때 건립되어 1975년에 중수되었다고 하는 명부전. 명부전 역시 삼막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건물은 조선 말기의 일반적인 주심포 형식으로서 내부에는 우물천정을 설치했다고 합니다. 또 하나, 명부전은 지장보살을 위시해 명부의 10대 왕을 모시는 곳이라 하여 명왕전이라고도 불린답니다. 명부전의 현판 또한 명왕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막사 3층 석탑은 경기도 유형문화재 제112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높이는 약 2.55m이고 각 층의 옥개받침이 3단씩이라고 하네요. 2층 기단 위에 3층 탑신을 올린 이 탑은 하층 기단과 상층 기단에는 조각이 없으며 지붕들은 각각의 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 석탑의 전설을 아시나요? 3층 석탑은 고려시대 건축 양식의 특징을 한눈에 볼 수 있으며 삼막사의 승도였던 김유후가 고려말 원의 침입 때 적장 살리타를 죽이고 승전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세운 기념탑이라고 전해집니다. 자, 이게 지금 남녀근석이라고 하는 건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형태 자체가 아시죠? 그 느낌인데요. 이게 그 선사시대부터 우리 그 옛 전통 토속신앙으로 행해져 내려오던 것 중에 이 4월이랑 7월에 이 돌을 만지게 되면 그 멋진 사내 아이를 낳을 수 있다라고 해서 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던 곳인데, 이곳에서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오셔서 아직 아기를 갖고 싶으신 분들이 이렇게 만지고 가시거나 이렇게 소원을 빌고 기도를 빌고 가신다는, 그 남근석 만지면 남자아이를 낳고 막 그렇다고 한다면서요.
아들 낳는데.
아들이요?
응.
아들 둘?
<laughs> 그거 만져서 아들 둘 낳대요.
<laughs> 진짜요?
네.
어머, 딸.
저는 딸이요. 안 만져서.
안 만지셔서, 만지셨어야지. 지금 가서 그 막내 만드시.
네.
<laughs>
근데 이제 가서 이제 오늘 비가 와서 지금 이제 우리가 웃으면서 올라가는 거야.
네.
이제 비가 와서 이제 물이 흥건하겠다 싶어서 이제 좋다고 이제 그러고 올라가는 거야.
삼막사 사적비. 삼막사의 사적을 적은 석비로 지금은 마모가 심해 비문 판독이 어려운 상태지만 건립연대를 밝히는 강희 46년 정해라는 명문을 판독할 수 있습니다. 그 위치가 경기 관악산맥 삼성산에 이르며 왼쪽에는 향로봉이 있어 조선 숙종 33년에 건립하였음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안양사 대웅전 앞에 있는 경기도 93호 유형문화재 귀부입니다. 보시면 얼굴 자체가 굉장히 그 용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용의 눈, 코, 입까지 함께 갖추고 있으면서 등이나 전체적인 모습인 거북이 형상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거북이라고 하는 것이 장수의 상징이잖아요. 안양사의 장수를 염원하는 그런 조형물입니다. 이 거북이 형상을 가진 받침돌은 원래는 거북의 잔등에 장방형 비자를 마련하고 그 위에 비신을 놓았으나 비신과 이수는 사라지고 귀부만 남아 안양사 귀부라 불려집니다. 안양사 귀부의 형태는 쫑긋한 두귀와 붉어진 눈, 똑바로 세우고 있는 거북머리는 용의 머리 모양으로 매우 사실적이면서 생동감 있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중초사지 당간지주는 보물 4호로 현재는 3층 석탑과 함께 남아있는데 85cm를 두고 동서로 세워져 있습니다. 중초사지의 당간지주의 높이는 약 3.8m이고 명문이 새겨져 있어서 만들어진 연대를 확실히 알 수 있는 유일한 당간지주입니다.
현재는 남아있지는 않지만 아래쪽에 직사각형의 돌받침이 있었는데 그 중앙에 지름 34cm의 구멍을 파 당간을 받쳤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당간지주는 부처와 보살의 공덕과 위신을 기르는 불교 용구인 깃발을 달기 위해 깃대를 고정해주는 두 개의 지주대로서 주로 절의 입구 앞에 세워진다고 합니다. 네, 오늘 함께 안양에 있는 불교 문화의 유적지 그리고 우리가 한 번쯤은 짚어봐야 될 유형 문화재들을 봤는데요. 지금 이렇게 봤던 거 말고 좀 더 세밀하고 디테일하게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게요. 좀 함께 가시죠. 네, 지금 보이시는 곳은 바로 안양 역사관인데요. 오늘 안양 속에 있는 모든 역사를 쏙쏙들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총정리하는 그런 시간인데요. 보세요. 멋있죠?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양의 모든 역사를 볼 수 있는 안양 역사관. 안양 역사관은 평촌 아트홀 내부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역사관은 선사시대의 고고 유물부터 현대 생활용품까지 총 660여 점의 자료를 소장하고 전시하고 있어 안양의 역사와 문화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나의 사랑을 받아주소.
이처럼 안양 역사관에서는 최첨단 영상과 음향을 사용해 역사를 탐방할 수 있는데요.
와우!
이 밖에도 선사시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안양의 모습을 연대표로 볼 수도 있으며 향토 사료실과 영화 사료실, 전통공예실 등 안양의 다양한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양 역사관은 2004년 9월에 새로 설립이 되어서요. 지금까지 오고 있는데 상설 전시실에 있는 전통공예실, 향토사료실, 그리고 영화사료실이 있고요. 또 다양한 시민들이 기획해서 전시할 수 있는 기획전시실로 이렇게 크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저희 향토사료실이나 이쪽 영화사료실이나 또 전통공예실에는 각종 안양에 관련된 역사와 문화가 고대시대의 유물부터 또 현대 근현대사까지 다양하게 살펴볼 수 있는 유물들이 많아서요. 가족 단위로 많이 오시고요. 또 토요일이나 또 평일에 어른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인문학 강좌나 또 어린이 교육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많은 시민들이 찾아주시고 계십니다.
안양의 문화재는 지정문화재와 비지정문화재로 나눠지는데요. 지정문화재는 우리나라의 역사와 예술, 학술 방면의 가치가 큰 것으로 지정된 문화재를 말합니다. 그 중에서 안양의 대표적인 문화재로는 중초사지 당간지주, 중초사지 3층 석탑, 안양사 귀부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비지정 문화재들도 있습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지정되지 않은 문화재를 말하는 건데요. 안양사 석조부도, 삼막사 감정로 석조, 삼막사 삼귀자명 등 역사가 깃든 문화재가 이에 해당됩니다. 그 밖에도 비지정 문화재들이 무궁무진하게 많다고 합니다.
네, 오늘 하루 어떠셨습니까? 안양의 문화 유적지를 찾아서 다니면서 굉장히 뜻깊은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우리 안양 속에 있는 무형문화재, 이 유형문화재가 굉장히 많다는 걸 느꼈는데요. 우리 주변 분들과 함께 이런 문화 유적지를 찾아서 한번 탐방해 보시는 것도 좋은 시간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리포터 김영주였습니다.